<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용도리TV 어, 유튜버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태어나서 어, 쿠팡 체험단 체험단에 어, 당첨돼서 쿠팡 측에서 진짜로 감사합니다. 어, 먼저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설명서 있고요. 어, 뜯어보겠습니다. 요즘에 새부리 마스크 많이 사용하시죠? 어, 잠시만요. 구성이 요래 되어 있습니다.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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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이쁘죠? 색깔. 어, 깨끗한 생활 레시피 닥터퓨리 마스크 다섯 개, 요것도 다섯 개, 총 열 개입니다. 열 개, 열 개. 그리고 <clears throat> 포장은 어, 진짜 뭐, 뭐, 별, 따, 별 다름이 없이, 이거는, 이거는 뭐, 뭐, 뭐 박스는 뭐, 뭐 괜찮잖아요. 예. 그리고 어, 그 일반 마스크가 있는데 어, 차이점이 뭐냐면은 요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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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풀기 많이 일어나요. 그리고 마스크를 어, 제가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끼죠? 그러면은 여기 입이 닿아요. 건 닿이죠. 근데 새부리 마스크는 뜯어서 보겠습니다. 어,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이쁘죠? 그리고 끈도 쫀쫀해요. 예. 펼칠 때 요래. 예, 보세요. 대형. 이거 남자 사이즈. 예, 대형입니다. 그리고 어, 불편하잖아요. 안 붙어요. 안 붙고 진짜 좋아요. 이거 꼭 추천드립니다. 제가 쿠팡 측에서 알바하는 것도 아니고 진짜 제가 체험단에서 당첨됐어요. 그리고 마지막 어, <clears throat> 영상은 제가 지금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어요. 어, 용도리TV라고 채널 치시면은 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어, 무료 봉사활동 하고 있고요. 어, 아버지랑 저랑 다른 분들이랑 하고 있습니다. 요거 보세요. 요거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요거 요거랑 뭐죠? 이게 대형인데 이까지 오잖아요. 길이 보세요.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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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편해요. 귀, 귀가 여기가 끼면 아파요. 요거 보세요. 요거 딱 오잖아요. 다 맞아요. 제가 얼굴이 큰 편이에요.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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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해요. 동글 동글해요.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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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글. 그렇기 때문에 잘, 잘 보세요. 크기 차이. 예, 맞죠? 요렇게 오잖아요. 요렇게. 그러니까 어, 지금 코로나 다시 유행 시작하기 시작됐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으시시 할 때 항상 마스크를 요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요거 제품은 예, 예, 제품 예. 그리고 어, 의, 의약품, 의약 외품 식약처 허가대가 있고요. 대가 있습니다. 예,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용도리TV 유튜버 어, 구독과 좋아요, 어, 설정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